상주 반건시와 청도 곶감 선물세트 비교, 감말랭이 먹방까지 5위입니다. 상주 반건시 선물세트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 고급 포장으로 품격을 더하고 달콤한 반건시 20개가 풍성한 기쁨을 선사합니다. 특별한 날 행복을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상주 명품 곶감, 감또개 실속형으로 맛있는 행복을 누리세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달콤한 곶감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상주 대봉감으로 만든 쫀득한 말랭이. 달콤한 맛과 풍부한 영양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1kg 넉넉한 양을 25,900원에 즐겨보세요. 자연의 맛을 느껴보세요. 2위입니다. 달콤함이 가득한 감좋은날 곶감 선물 세트. 청도 반건시 곶감 24입이 47,900원. 풍성한 결실을 담은 곶감으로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달콤함이 가득한 다정다감 반건시 곶감 세트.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냉동 보관으로 신선함은 그대로 온 가족이 즐거운.